세계 곳곳의 날씨와 기후 소식 살펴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기후 리포트 노광준 피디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느 지역으로 갈까요?
어, 경기도 지역인데요. 하나는 지역 소식이고 하나는 기후 소식입니다.
음, 네.
먼저 지역 소식 짧게 전해드리면 아마 오늘 뉴스에서 보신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워낙 큰 사고라서 포천에 이제 폭탄이 잘못 떨어졌죠.
아, 네.
그래서 열다섯 명이 부상이고 이제 현장 수습 중이다. 지금 어, 최근 상황 정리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어, 오늘 오전 열 시 오 분쯤 경기도 포천시 이동면 노곡리에 폭탄 여덟 발이 떨어졌습니다. 주민들 말로는 전쟁 나는 줄 알았다.
음.
한미연합 실사격 훈련 도중에 발생을 했는데 오폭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큰 사고는 없지 않았나요, 최근?
없었습니다. 전례가 없었습니다.
예.
군 당국은 전투기에서 폭탄 여덟 발이 비정상 투하됐다. 그러니까 뭐 오폭을 시인을 한 거고요.
네.
정확한 사고 경위와 피해 상황을 조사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워낙 사고가 커가지고 초창기 보도를 보면은 어 이게 진짜 사실인가 뭐 이렇게 사실 여부 정도에 했는데 가만 보니까 떨어졌다는 폭탄이 보통 축구 운동장 하나 정도의 살상 범위를 갖고 있다 그래요.
음. 네.
그러면 도대체 여덟 발이 떨어졌으면 어떻게 됐을까? 봤는데 지금으로서는 이 군 상황이어서 그런지 자세한 상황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음.
군인과 주민 등 열다섯 분이 다쳤다 그래요.
열다섯 분이요.
두 분이 중상을 입었고 열세 분이 경상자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음.
오전까지는 부상자 일곱 분으로 집계가 됐는데 현장에서 이송이나 치료를 요청하는 주민들이 많아서 부상자 공식 집계가 늘어났습니다.
네. 음.
어, 주택 다섯 채와 성당, 비닐하우스, 화물 차량 등이 크게 파손이 됐고요. 어, 정확한 사고 경위와 피해 상황 조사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 수치가 적다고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 포천의 미군 부대 부근에 인구가 많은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피해 범위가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 참 그 이동면 하면은 군생활 하시면서 많이 왔다 갔다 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갈비 드시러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런데 포천시 이동면 노곡리라고 합니다.
그, 음. 그러게요.
예, 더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기후 소식은요?
어, 태양광 경기도에서 주택 태양광 지원이 지난해 대비 두 배로 늘었다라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오. 네.
사실 그 며칠 전에 강원도 횡성에 기후특파원 김평옥 선생님이 그 마을 태양광 사용 후기를 생생하게 보내주셨잖아요.
김평옥님. 네. 네, 네, 네.
거기서 저는 인상적이었던 구절이 이겁니다. 몇 년을 사용하다 보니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시던 마을 분들도 전기요금이 확실히 줄어드는 걸 경험하면서 만족해 하셨어요.
음.
여름철에 우리 손주들이 놀러와도 에어컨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좋다고들 하시네요.
음.
이거를 들으면서 얼마나 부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이 마을, 김평옥님 마을도 사실 태양광 지원 사업을 받아서 놓으신 거죠.
네.
초기 부담이 들어가니까 이제 다 자부담 비율을 좀 부담을 좀 낮춰주는. 근데 이제 수년 전부터 정부 지원금이 계속 줄어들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음.
내가 살고 있는 경기도, 서울, 인천, 수도권에서는 과연 이런 태양광 지원 사업이 얼마나 있지? 줄어드는 거 아닌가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 만약 경기도민이시라면 이 살고 계시는 시군에 어, 주택 태양광 지원받을 수 있는지 여부 꼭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주택 태양광이요.
네.
주택 태양광 지원.
경기도에 따르면 주택 태양광 지원 사업 예산을 전년 대비 두 배인 백육억 원으로 늘렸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태양광 지원을 확대하는 이유는 어, 지금 기후 대응뿐만 아니라 민생이죠.
음.
전기요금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도민의 생활비 부담도 줄이는 게 실제로 입증이 됐다라고 해서 이제 두 배로 예산을 늘린 건데요. 자세하게 사업 예산은 백육억 원, 그리고 지원 규모는 사천육백 가구, 그리고 국비 지원 천오백 가구까지 합치면은 육천백 가구 정도가 됩니다.
네.
어, 사업 내용은 경기도 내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의 삼 킬로와트짜리 주택 태양광 설치비 일부 지원을 하게 됩니다. 어, 시군 연계해가지고 지원이 되는데 도내 스물여덟 개 시군, 여기서 아니 도내 서른한 개인데 스물여덟 개, 원하지 않는 시군도 있기 때문에 예, 도내 스물여덟 개 시군과 연계해서 설치비의 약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게 됩니다.
아, 정말요? 네.
매칭 사업이죠. 음, 경기도가 삼십, 그 오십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면 해당 시군이 한 이십 퍼센트 부담하는.
이십 퍼센트. 아, 이 시군에서 부담하는 비용도 있으니까 세 군데는 안 하는 거군요.
네. 시군에 따라서 좀 부담 비율이 좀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요.
네네.
또 경기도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기도가 단독으로 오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전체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부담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도 단독으로 주택태양광 설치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두 번째 유형이 있고, 세 번째 유형은 요번에 새로 생긴 유형인데, 이 그러면 어쨌든 경기도든 시군이든 그 관에서 한 오십 퍼센트 지원을 해주는 거잖아요.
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내가 내야 되는 거거든요.
네네.
요것도 부담된다.
사실은 부담되죠.
그쵸. 실제로 부담되기 때문에 분할납이라는 제도가 생겼습니다.
음.
주택 태양광 설치 초기 부담 완화를 위해서 칠 년 동안 이제 분할납을 하게 되는 거죠.
음.
할부? 관공서 사업인데 할부 이렇게 됩니까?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도비 이럴 경우에는 이제 도비가 사십 퍼센트가 지원이 되고 육십 퍼센트 자부, 자부담을 분할납으로 하게 되는 이런 사업이 있게 됩니다.
육십 퍼센트는 분할납으로. 음.
그러니까 배경은 어떻게든 주택 태양광 그 지원을 받는 가구 규모를 지금보다 늘리고 싶다.
늘, 늘리자. 음.
예, 그겁니다. 핵심은 그겁니다.
네.
왜냐하면 워낙 그 지원받은 가구들의 반응이 너무 좋고, 여기서 보면은 지난해 김현지 경기도 에너지 산업과장님이 인터뷰 나오셔서도 밝혔지만 지난해 사업에 참여한 가구 중에 한 오십 가구를 샘플로 이제 표본 조사를 해봤대요.
네. 네.
그랬더니 월 평균 절감되는 전기 요금이 가구당 칠만 원이었다.
어.
이래서 삼 년이면은 주택태양광 설치 비용을 다 뽑는다.
음.
요렇게 나왔고요. 물론 전기 사용량이 많은 가구일수록 요금 절감폭은 더 큽니다.
음.
그래서 더 빨리 비용이 회수가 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기도는 올해 사업 예산을 전년도 오십일억 원에서 백육억 원으로 두 배 이상 증액을 하고 또 지원 방식도 개선을 해서 어떻게 하면 많은 가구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했더니 자부담을 조금 늘렸다.
음.
그러니까 자부담 비율을 예전에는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됐는데 지금은 오십 퍼센트로 높이는 대신 더 많은 가구의 혜택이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네. 오십 퍼센트까지.
예산도 늘리고 또 자부담 비율을 늘려서 더 많은 가구에게 혜택이 돌아갔다. 이게 이제 이번 정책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주택 태양광이니까 아파트는 아닌 거죠, 이거는.
네.
네.
그게 참 부럽죠. <laughs> 공간이라는 것이.
<laughs> 아파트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아파트가 사실은 아파트 사업도 지원 사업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게 이제 경쟁률이 무지무지 많아 보일 것 같잖아요.
음.
경쟁률이 별로 없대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집만 태양광 설치하겠다고 되는 게 아니라 공동주택이라서 전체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서라도 좀 신청하는 가구 수가 의외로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음. 많지 않다고요?
예. 사실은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제가 보기엔 열 분 중에 여덟 분 이상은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실 것 같은데.
그렇죠. 지금 우리 <laughs> 제작진도 대부분 아파트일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 아파트 태양광을 물꼬를 어떻게 트느냐.
네.
요것도 사실은 수도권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어, 재생에너지 확산에 있어서 열쇠가 되는 것 같고요.
어떤 과제네요. 음.
요거는 사실은 근데 좀 복잡해요. 주, 예, 옥상에 일단 세우려고 해도 주택법 개정안이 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이제, 어, 어떤 시장님, 군수님도 들어가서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파트는요. 네.
공동주택은 그 주택 주민들의 어떤 자치 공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의 어떤 의사결정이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베란다에 설치하는 거는 한동안 했던 것 같은데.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분위기하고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요. 오늘 어떻게 신청곡은 제가 소개할까요?
어, 제가 신청곡을 가만히 보니까 이 얼마 전에 이제 그 초등학생 기후소송을 한 초등학생이 그런 말 했잖아요.
아니면 네.
사계절을 지키고 싶어서 그 자리에 나왔다고.
네, 네.
그래서 저는 봄 노래를 한동안 계속 좀, 예, 그 청취자 여러분께 선보일까 합니다.
아, 사계절을 지키기 위해서. 네.
봄을 지키자 <laughs> 하는 작은 선곡의 캠페인으로 골라봤습니다.
네.
봄, 어, 볼빨간 사춘기, 나만 봄.
볼빨간 사춘기.